정의당을 중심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발의되자 한국교회에서 이름 있는 목사들이 너도 나도 사생결단으로 나서는 모습입니다. 한국은 이천팔 년부터 유엔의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권고를 수차례 받아왔고 차별금지법 제정의 필요성에 공감하는 국민 여론이 많습니다. 그런데 유독 교회에서는 평소 사회 문제에 목소리를 내지 않던 목회자들도 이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한국교회와 한국사회가 무너진다며 투사처럼 나서는 모습인데요. 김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교회 총연합회 공동대표회장이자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장인 김태영 목사. 차별금지법이 발의되자 자신이 시무하고 있는 백양로교회 주일예배에서도 차별금지법 반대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것은 진보와 보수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에 대한 엄청난 도전인 것입니다. 교회를 무력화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정말 목회를 하면서 동성애를 반대하는 설교를 할 줄 몰랐습니다. 아예 말이 안 되니까 그런 걸 교회에서 설교에 다루질 않았습니다. 교인들이 가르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너무 상식적인 일이니까. 이런 것을 반대하는 성명을 앞장서서 내야 하고 이런 설교를 해야 하는 오늘의 시대가 너무 비통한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고 다음 세대는 사라집니다.
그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신앙이 부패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던 초기에 마지막 때는 세균전쟁이라며 정세균 국무총리가 취임한 지 얼마 안 돼 세균이 강타하고 있다고 발언해 물의를 빚은 강헌식 평택 순복음교회 목사. 그는 차별금지법 제정이 사탄의 전략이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도요, 정신 나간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이런 차별금지법을 빨리 정부가 입법화하라는 거예요. 그를 찬성하고 그 일을 지지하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그분들은 목사의 직임을 가지고 있어도 목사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양의 탈을 쓴 이리라고. 유럽이 그러했잖아요. 그래서 유럽이 지금 다 망한 겁니다. 영국에서 차별금지법이 발의되고 상정되어 입법화된 후에 교회가 다 무너졌습니다.
평소 사회 문제에 대해 입장을 밝히기를 매우 꺼려했던 이재훈 온누리교회 목사. 그는 차별금지법이 상정되면 국회 앞에서 시위를 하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최근 몇몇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열 명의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혹은 평등법이라고 하는 법이 발의되었습니다. 아직은 발의 단계이지만 상정되진 않았지만 이것이 만약 상정되고 통과된다면 우리나라의 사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참 염려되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나눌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만약 이 법이 발의 단계가 아니라 상정이 되면 국회 앞에서 시위하고 있는 이재훈 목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밖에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기독교와 한국교회의 망조가 된다는 취지로 발언하면서 반대 목소리를 높이는 목사들에 대해 박성철 횃불 트리니티 대학원 대학교 교수는 성장의 위기의식을 느낀 한국교회가 결집수단과 동력으로 동성애를 삼았다고 분석했습니다.
차별금지법 자체를 동성애 합법을 위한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는 건 전문적인 지식이나 관련된 것을 어떤 인식이 있으셔서가 아니고 그냥 기존의 어떤 질서를 유지함에 있어서 중요한 몇 가지 이제 자신들만의 규칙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차별금지법이 도덕적 측면에서 이제 부딪힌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 정치 영역에서 예전에 빨갱이 그 논리가 종교적 영역에서 그냥 차별금지법이나 반동성애로 전환된 거 외에는 뭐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위기의식의 어떤 발현이 이제 느슨한 형태의 연대로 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